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인국 소아과의 닥터 David Chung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직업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직업병 아시죠? 직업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종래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직업병은 굴뚝 청소부들이 고환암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얼음에서 나오는 그것이 다 그게 발암물질이 돼가지고 폐암이나 식도암, 백혈병 이런 것을 많이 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석면 건축을 하는 분들은 이 석면이 또 발암물질이 돼서 규폐증이나 또는 이 폐암을 많이 일으키죠. 벤젠을 취급하는 사람들은 이 혈액암이나 백혈병을 많이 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름알데히드를 취급하는 사람들은 백혈병이나 인두암이나 비암 이런 것을 많이 앓고 있습니다. 다이옥신을 취급하는 사람들은 유방암이나 고환암이나 임신 중에 이제 기형아를 낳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 백혈병이 많고 다발성 골수암 같은 것들을 많이 앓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다 직업병이죠. 이 잠수부들은 잠수병이나 또는 저산소증, 뇌 손상을 많이 잃는다고 합니다. 연예인들은 우울증이 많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또는 마약 중독자, 자살 소동을 많이 일으키는 분들이 많죠. 옛날 또 군인들은 그 월남전에서 그 고초제를 썼던 그 Agent Orange 때문에 신경염이라든지 임파암이라든지 그 폐암이나 다발성 골수암, 뭐 전립선암이나 기형아 출산하는 이런 여러 가지 직업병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두려워하는 이 신종 코로나가 새로운 직업병으로 이제 떠오르고 있는 걸 아십니까? 신종 코로나를 직업에 따라서 아주 그 위험한 신종 코로나 특별히 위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의사들이죠. 의사들의 이 신종 코로나가 직업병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내과를 담당하신 분들은 고령자가 이 사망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옮기 쉽죠. 그런 사람들을 진료하다가 자기가 이 신종 코로나가 걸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염내과 하시는 분들, 또는 호흡내과 하시는 분들, 간내과, 뭐 신장 전문의 또는 혈액암 전문의, 신경내과, 방사선과, 이 소아과도 사실 이 무증상 감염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이 신종 코로나가 직업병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요즘은 많이 이 진료가 원격 진료로 많이 바뀌었는데요.
특별히 이제 어려운 과가 이제 원격 진료가 어려운 그런 과가 많이 있습니다. 외과는 수술을 해야 되니까 환자를 직접 봐야 되죠. 그래서 신종 코로나가 더욱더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비인후과라든지 기구를 많이 써야 되는, 또는 산부인과 또는 신경과, 뭐 위장내과 같은 내시경을 하는 분들, 이런 분들 신종 코로나가 아주 어렵습니다. 비뇨기과 수술하는 분들, 심장 수술하는 분들, 심장 전문의들, 또는 내분비 당뇨 이런 진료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사실 원격 진료가 아주 어렵습니다. 실제 환자를 만지고 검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원격 진료가 비교적 쉬운 그런 전문과도 있습니다. 피부과라든지 정신과 이런 것은 원격 진료가 비교적 쉽습니다. 화상 진료가 비교적 다른 과에 비해서 많이 가능하죠. 특별히 이제 직업병이 많이 위협이 되는 과가 그런 전문 의사가, 전문 분야가 바로 간호사들입니다. 간호사들은 환자 접촉 시간이 의사들보다 더 많습니다. 특별히 이제 ICU라든지 CCU, 뭐 의사들도 상당히 위협이 되겠습니다만은 간호원들은 의사들보다 더 환자들에게 직접 진료하는 그 컨택 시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위험하죠. 또 약사들도 이 환자 접촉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신종 코로나가 직업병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치료사들, 이 물리치료라든지 호흡 치료하는 분들은 누가 대신 해줄 수가 없습니다. 직접 몸을 부딪히면서 환자를 대면하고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치료사들이 특별히 신종 코로나가 직업병이 되고 있습니다. 또 위험한 과가 이 치과 의사들입니다. 화상 치료가 어렵죠. 대면 치료가 필수적인 겁니다. 또 이제 검사실 직원들도 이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 분들, 취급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 바이러스나 이 균의 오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검사실 직원들이 신종 코로나를 많이 지금 두려워하고 떨고 있습니다. 식당 직원들도 지금 사실 식당이 지금 거의 다 문을 닫고 있는데요. 식당에서 감염이 많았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이 식당 가기를 두려워합니다. 실제 식당에서 일하는 분들은 이런 오염 감염되는 그런 기회가 더 많겠습니다. 더 오랫동안 컨택이 되기 때문에 어렵죠. 그래서 테이크아웃만이 지금 성황을 하고 이루고 있는데요.
정말 이 테이크아웃도 사실 환자들과 이렇게 대면하고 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 바이러스가 옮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지금 타격을 받고 있는 분들이 이발사들이나 미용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금 이발하다가 옮았다는 그런 내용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발사들, 미용사들은 지금 아직도 보니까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손톱하는 분들도 지금 2주마다 지금 이렇게 신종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지금 법령을 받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가 정말 직업병인 것입니다. 특히 이제 은행 직원들도 지금 고객들을 피하고 있습니다. 이제 드라이빙 스루를 하는 경우가 많이 이용하고 있죠. 근데 드라이빙 스루도 사실은 이 돈이 오가고 또는 책이 오가고 하는 사이에 거기서 바이러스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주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모든 그 직종에서 그 캐셔들이 이 바이러스가 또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오지 않을까 상당히 지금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죠. 또 이 신종 코로나가 직업병이 되고 있는 분들이 경찰들, 또 목사님들이 사실 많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전염이 되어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접 환자들을 피하기가 어렵죠. 또 이렇게 사랑으로 돌보다 보니까 이 바이러스를 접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신종 코로나가 직업병이 되고 있습니다. 이 고맙게도 이렇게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사회가 돌아가는 것은 고마운 분들이 희생하면서 이렇게 노력을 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제 우편 배달부라든지 UPS delivery 하시는 분들, 배송인들 또는 이 쓰레기 수거인들, 이런 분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자기 사명을 잘 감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나마 이런 대로 사회가 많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직업에 충실한 분들이 정말 감사하죠. 그런데 특별히 이제 이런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 이런 분들이 많은 이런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이 직업병의 우리가 사실 희생을 무릅쓰고 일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이 효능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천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가 바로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모세, 뭐 다윗이나 엘리야, 다니엘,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으면 다 이런 십자가의 은혜를 다 입을 수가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영원한 사망을 가져오는 이 죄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희생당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최악의 아마 직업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여러분들도 누리고 영원한 천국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